자, 이게 플렉스 샤프트라고. 자, 이거는 이 짧은 거 5m짜리입니다. 5m짜리. 예, 5m짜리인데, 자, 이 고려설비 사장님이 제가 처음 이 일을 시작한다고 하니까, 그것도 먼 데서 왔다고, 얼마나 참 고마운지 <laughs> 이걸 저한테서 선물로 주셨습니다. 예, 저는 물론 선물로 받았지만 이걸로 일을 열심히 잘해가지고 돈을 <laughs> 많이 벌어가지고 사장님한테 보답할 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거는 6mm 사왔고, 6mm하고 8mm 두 가지를 사왔습니다. 우리가 이 일을 하다 보면은 꼭 이 6mm만 필요한 게 아니고 8mm도 필요합니다. 6mm는 15m, 8mm는 20m. 예, 그래가지고 우리 다른 유명 메이커 그런 거는 가격이 엄청나게 차이가 많아요. 중요한 것은 가성비고 그 장비를 가지고, 그죠? 예, 어떻게 일을 하냐가 중요한 거지. 그래서 제가 이거 많은 영상도 보고 이 설명도 들었는데, 이 플렉스 샤프트는 요 체인이 외줄이 있고, 양줄이 있더라고요. 근데 아마 아시겠지만 이게 돌아가지고 이걸로 힘으로 막 밀어내는 게 아니고 이 회전력으로 해가지고 청소를 해내는 거예요. 청소 회전력으로. 예, 그래서 이 플렉스 샤프트가 이게 활용만 잘하면은 진짜 엄청난 배관 이 하수 막힌 거, 그 뚫는 문제는 아주 확실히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 샤프트를 사용할 때, 예, 저도 요번에 많이 배우고 왔습니다. 샤프트 사용할 때 토크를 중간 정도, 이 토크 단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손의 감각, 느낌이 중요합니다. 사장님이 딱 잡아봤더니만은 이 감각. 자, 한번 요거 한번 제가 감각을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채우고, 자, 이 감각 채웠을 때, 이 돌아갈 때, 토크를 돌릴 때 여기 잡아서, 자, 이렇게 꼬여버리면은 와이어가 반대로 돌아버려요. 그러니까 이럴 땐 너무 세니까 토크를 자, 4단 정도. 그러니까 이거는 힘으로 뚫는 게 아닙니다. 이 회전력, 이 회전력으로 뚫는 겁니다. 그래서 세게 미는 게 아니고 이 회전으로 됐다 뺐다 됐다 뺐다, 넣었다 뺐다. 예. 그러면서 6mm 같은 경우는 한 50부터 75 정도, 70까지, 예, 한 70 밑에 관을 청소할 수 있는, 예, 그 정도 용도로 쓰입니다. 그리고 8mm 같은 경우는, 예, 75 이상 80, 100, 150까지 정도에 쓸 수 있을 것 같아요, 보니까. 어쨌든 제가 좋은 물건을 사장님 덕분에 잘 사와가지고 예, 일을 잘하겠습니다. 공구도 앞으로 아마 제가 지금 시작이니까 좀 필요할 때마다 사장님 한번 찾아뵙고, 예, 조언도 구하고, 예, 전 처음이니까 좀 많이 좀, 예, 사장님 알려주십시오. 또 우리 처음 이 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, 예, 우리 고려설비, 예, 우리 유튜브 검색해 보시면은 우리 고려설비가 나옵니다. 거의 다 거의 정보란에 가면은, 예, 우리 고려설비 사장님, 예, 전화 다 모든 연락처가 있으니까 꼭 한번, 예, 사장님께 조언도, 예, 구하고, 예, 도움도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 예, 참고로 사장님은 일을 크게 많이 벌리는 걸 싫어하십니다. 그냥 사부작 사부작 있는 조건 환경 내에서, 예, 그렇게 일하시는 아주, 예, 멋지신 분이십니다. 예, 형 같고 뭐 친구 <laughs> 아주 그런 형님 같은, 예, 그런 분이시니까 어쨌든 사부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부님 최고예요. 자, 화이팅!